네, 지금부터 이천이십일 년도 성문교회 상반기 양육과정 수료식을 진행하겠습니다. 수료자는 모두 자리에서 일어서 주시고 각 반 수료자 대표는 강단 위 중앙으로 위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표 이외에도 수료하신 모든 분들은 제자리에서 일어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빨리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 양육과정이 충실하게 진행되었고 양육반은 사십이 명, 성장반은 사십오 명, 총 팔십칠 명의 성도님이 양육과정을 수료하였습니다. 특별히 양육과정은 사 부 예배 후 진행되는 교육과정입니다. 피곤하기도 하고 온라인으로 진행이 되어 원활하게 소통하지 못하는 상황이었음에도 수료자 전원이 열의와 성실로 매주일 십이 주 연속으로 진행되는 과정에 참석해 주셨습니다. 수고하신 모든 분들을 박수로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 음. 교회에서 준비한 수료증과 선물은 각 반 반장님께서 대표로 받겠습니다. 수료증 수여, 수료증 양육 일 반 이범성 성도. 위의 사람은 본교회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 양육반의 모든 과정을 다 마쳤으므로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 주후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삼 일 김포성문교회 전재호 목사. 수료증 양육 이 반 안광욱 집사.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수료증 양육 삼 반 윤기황 집사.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수료증 양육 사 반 고광일 집사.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수료증 성장 일 반 홍성희 권사. 위의 사람은 본교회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 성장반의 모든 과정을 다 마쳤으므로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 주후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삼 일 김포 성문교회 전재호 목사. 수료증 성장 이 반 김보미 집사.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수료증 성장 삼 반 배성균 집사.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수료증 성장 사 반 박미숙 권사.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수료증 청년부 성장반 도승희 청년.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네, 수료자 전원 뒤로 돌아 성도님들께 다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대표자 전원 인사. 네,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는 수료자 중에 두 분의 간증을 듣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먼저 양육반 수료자 조정은 집사님의 간증이 있고 그 후 이어서 성장반 수료자 이지영 집사님의 간증이 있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양육반 수료자 조정은 집사입니다. 저의 신앙생활은 지금 생각해보면 자연스러운 삶의 일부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부모님의 신앙생활은 저와 동생들에게 자연스럽게 이어졌고, 저는 하나님에 대한 궁금증과 복음, 구원에 대해 심각하게 생각해보지 않은 채 그냥 그저 내 마음에 머리가 가는 대로 무미건조한 삶을 살아왔었습니다. 사랑하는 조부모님과 주변에 친하던 친하지 않던 아주 가끔씩 들려오던 죽음의 소식들, 각종 뉴스와 매체에서 쏟아지는 연예인들의 자살 소식들까지 저는 죽음에 대해 그리고 사후세에 대해 조금씩 두려움과 궁금증이 증폭하였고, 나도 언젠가는 내 가족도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다는 너무 현실적인 정해진 결과 앞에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었던 많은 생각으로 시간을 보내던 그때 하나님께서는 저를 말씀으로 만나주셨고 저는 그때부터 변화되기 시작하였습니다. 수가성 여인이 우물가에서 주님을 만난 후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그녀가 만난 주님을 전하며 기쁨을 감추지 못했던 것 같이 저 또한 내가 만난 하나님을 많은 주변 사람들에게 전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그 이후로 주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었고, 이번 양육반 훈련을 받기 전에 저에게 문득 들었던 생각은 내가 여지껏 얼마나 많은 양육 훈련을 받아왔던가, 이걸 또 받아야 할까? 받기도 전에 이 교육받을 시간에 쏟을 에너지와 시간들을 생각하니 막막하였습니다. 받아야 할지 말아야 할지 고민하며 있던 찰나에 담임 목사님의 주일 설교 가운데 아람왕의 군대 장관 나아만은 그 주인 앞에 크고 존귀한 자이며 모든 자들에게 인정받는 자였지만 자기가 가지고 있던 모든 권력, 권력과 계급장을 다 내려놓고 엘리사의 말에 순종하여 더러운 요단강에 일곱 번 몸을 씻는, 어찌 보면 세상이 비웃고 손가락질할 만한 그런 행동을 순종의 모습으로 보여주었습니다.
그 나아만은 문둥병을 고침받았고 그것은 바로 자기의 높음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순종했을 때 허락하시는 나아만을 향한 구원이라는 것을 저에게 일깨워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순간 즉시 저에게 겸손과 순종이라는 두 단어를 마음판에 새기셨으며 저는 양육반을 신청하여 교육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코로나의 장기화로 긴장감 없는 신앙생활의, 신앙생활이 지속되면서 멀어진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회복시키는 시간이었습니다. 가장 첫 번째는 모든 것들이 풀어져서 느슨해진 내 마음 가운데 구원에 대한 기쁨을 회복하셨고 나의 삶 속에 일어나는 모든 사건들은 하나님의 주권 안에서 나에게 허락되어지는 일들이기에 이런 시간들을 통해 나를 가장 아름답게 빚어가시며 나의 삶이 하나님으로 인해 행복해지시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꿈이 내재되어 있다는 것을 다시, 하는, 다시 한번 재발견하는 시간들이었습니다. 나의 살아온 많은 여정들, 지워버리고 싶었던 과거는 나를 인내하는 자로, 주님의 마음을 조금은 아는 자로, 그리고 내가 죄인임을 깨닫고 애통하며 회개할 수 있는 자로 나를 세우시는 보석 같은 시간들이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그 어떤 어려움이 닥치더라도 하나님을 알고 그분의 주권을 인정한다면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심어주신 비전과 소명을 위해 그분을 신뢰하고 쫓아갈 수 있다는 확신이 들었고 그 어떤 시험이 닥치더라도 이겨낼 수 있는 힘과 지혜와 용기도 주실 것을 더더욱 믿게 되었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무기력함과 매너리즘, 잃어버린 하나님과의 첫사랑과 구원의 기쁨을 회복하기를 원하시는 성도님들이 계시다면 양육반 교육훈련을 받으시기를 권해드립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다시 깊은 만남으로 무미건조해진 마음 가운데 은혜의 단비로 촉촉히 적셔주셔서 샬롬으로 가득 채워주실 거라 믿습니다. 양육반 교육을 위해 주어진 사명을 순종의 걸음으로 준비하며 애써주신 장로님과 함께 교육받으며 서로가 받은 은혜와 말씀을 나누는 가운데 내게 도전을 주고 형제의 동거함이 참으로 소중함을 깨워주신 모든 교육생분들께 이 시간 감사를 드립니다. 끝으로 칠십억 인구 가운데 허물 많고 보잘것없는 나를 택하사 예수님의 옷을 입히시고 의롭다 여겨주셔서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 모든 영광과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좋아하네. 좋아하네요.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 성장반을 수료하게 된 <laughs> 이지영입니다. 어, <clears throat> 오늘 제가 이렇게 이 시간을 준비하면서 어, 한편으로는 제가 이렇게 있는 것이 맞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하지만 이렇게 제 약함을 또 자랑할 수 있는 유일한 곳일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용기를 냈습니다. 어, 저는 서울에 있는 교회에 다니던 중에 이렇게 성문교회에서, 성문교회에 온 적도 있지만 이렇게 마음을 정하진 못했습니다. 하지만 어, 십오 년 동안이나 이렇게 저, 저와 아이들을 교회에 데려다주는 운전기사 역할만 해준 제 남편이 먼저 혼자 성문교회에 와서 예배드리고 은혜 받는 모습에 제가 많이 놀라고 또 그 호기심 반 놀람 반으로 함께 성문교회에 나오기로 결심했습니다. 어, 게다가 전과는 다르게 예배 시간에 그 하신 목사님 말씀이 꼭 제 얘기를 알고 다 하시는 것 같아서, 어, 제가 좀 제 마음, 떠돌이 갔던 제 마음을 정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또 결혼 후에 한 번도 이렇게 교회에서 어떤 훈련을 받자고 하면은 절대 거부만 하던 제 남편이 가-, 제가 이번에 같이 양육반을 받자고 제안했을 때 아무렇지도 않게 함께 그렇게 받자고 해서 제가 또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부부가 작년부터 이렇게 양육반을 시작으로 올해는 성장반까지 훈련을 받을 수 있게, 되-, 있게 되었습니다. 어, 그동안 이렇게 교회라면 뒤에서 이렇게 쫓아오기만 하던 남편이 이번에는 또 직접 성장반을 신청해 준 것도 예외적이었습니다. 어, 솔직히 이렇게 성장반을 마치고 나니 또 제가 뭔가 또 이룬 것 같은 생각에 이렇게 뿌듯한 마음도 있었지만 그것은 칠 일 만에 사실 또 무너졌습니다. 어, 제가 한 단계 올라간 줄 알았을 때 저는 또 다시 알게 되었습니다. 어, 제 아내는 음, <clears throat> 나 자신을 또 세상을 죄악을 이길 힘이 또 지금 주어진 이렇게 환경도 견뎌낼 힘이 없다는 것을요. 그런데, 어, <clears throat> 또 너무나 자연스럽게, 어, 목사님께서 계속 말씀해 주시는 것처럼 또 제가 여로보암의 길을 가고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은 제가 뭔가를 이루어서 회복되어서가 아니라 여전히 저는 죄인이고 부족한 점들이 누구보다도 많지만, 어, 이제까지 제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또 저는 수많은 순간마다 잊어버리고 또 잊어버리고 이렇게 외면도 해왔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변함없이 저를 사랑하고 계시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는 줄 알기 때문에 이렇게 서 있습니다. 어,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한 것은 뭐든 금방 잊어버리고 또 쉽게 제자리로 돌아가는 전대에 이번 계기를 통해서 지난 훈련 동안 또 제게 주신 은혜를 다시 기억하고 더욱 붙들 수 있도록 하신 것입니다.
지금도 온 마음과 정성으로 어, 작년에 양육반을 지도하시던 장로님 모습이 떠오릅니다. 한 시간 반이라는 짧지 않은 시간이 오히려 짧고 아쉽게 느껴졌습니다. 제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만으로 너무 기뻐서 어, 이대로 있을 수만은 없다는 그런 마음이 생겼을 때쯤 일 인 일 사역을 말씀하시는 담임 목사님 말씀에 순종하면서 올해는 저와 제 남편이 함께 중등부를 섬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제가 하나님께 받은 또 하나의 로또였습니다. 때론 제 안에 게으름과 무기력과 싸워야 하는 때도 있지만 어, 중등부 안에서 장로님 또 강도사님 또 여러 선생님들을 보면서 제가 이 공동체 안에 들어와 있을 수 있는 게 정말 기쁘고 감사합니다. 어, 하나님께서 저를 치유하신다면 저 혼자 있을 때가 아니라 이렇게 사-, 하나님의 사랑 속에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과 함께 있는 이곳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마친 성장반에서는 또 제가 이렇게 알고 있, 있는 줄 알았던 성경 말씀 속에서 정말 이제껏 발견하지 못하고 미처 깨닫지 못했던 귀한 보물들을 캐낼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어떻게든 사람의 말로 또 저희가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해 주시려고 애쓰셨던 목사님, 그리고 믿음의 선배가 뭔지 보여주셨던 두 분의 권사님, 함께했던 집사님들 만날 수 있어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저희 반은 그 목사님께서 각자 개인의 신앙 고백을 하는 시간을 주셨는데요. 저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다양한 모습으로 그분의 자녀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또 길러주고 계시는지를 <clears throat> 보고 느낄 수 있어서 저도 또 이 가운데 있을 수 있어서 기쁘고 감사했습니다. 끝으로 뒤에서 제게 기도의 배경이 되어주시는 구역, 구역자님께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저희 가정뿐 아니라 믿음의 동역자이면서 가끔은 하나님이 제게 보내주시는 돌풍과도 같은 남편에게 고마움을 전합니다. <laughs> 작고 부족한 저의 고백이지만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길 바랍니다. 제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이 시간은 우리 담임 목사님 나오셔서 또 격려 말씀과 축복 기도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러분, 양육반, 성장반, 제자훈련하면 가정이 화목해집니다. 예, 부부관계도 좋아집니다. <laughs> 여러분 보셨죠? 너무 행복해 보이셔서 어, 정말 귀한 가정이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온라인으로 어, 한 학기 동안을 저희가 다 했습니다. 어, 현장 대면 없이 양육반, 성장반, 제자훈련 일 학기를 마쳤는데 온라인으로 수고해 주신 모든 양육생들 그리고 어, 가르쳐 주신 우리 교육자들과 또 장로님들에게 너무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세 가지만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어, 간단하게 짧게 하겠습니다. 양육반 섬기신 분들은, 양육반 수료자들은 어, 반드시 다음 과정인 성장반을 꼭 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laughs> 왜 아멘이 없어요? 예.
꼭 해주시고, 성장반 수료생들은 제자훈련으로 꼭 올라오셔서 일 년 동안 저와 함께 훈련받는 시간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그리고 제자훈련까지 다 끝내시면 반드시 사역의 자리로 가셔야 돼요. 이제 배우셨으니까 또 일하셔야 되고, 또 내가 과거에 누구를 통해서 그 누군가를, 그 누군가는 뭐 교육자들, 목사님들, 전도사님이 될 수도 있고 또 장로님들, 권사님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 누군가를 디딤돌 삼아서 한 단계 성숙한 영적 세계로 왔듯이 아직까지 그 세계에 들어오지 못한 사람들을 위해서 섬기는 자로 그렇게 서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영혼을 잘 섬기는 그런 사역들을 꼭 해주시고, 이제는 좀 달라진 모습으로 여러분 가정에서 또 직장에서 세상에 나아가 그야말로 그리스도인답게 사는 모습을 보여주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 교회가 여러분들을 가르치고 말씀으로 세우는 목적이고, 그 사역의 열매만큼 양육자들을 감사하고 기쁘게 만드는 것은 없는 줄 압니다. 그렇게 더 성장한 모습으로 변화되어서 세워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어려운 상황이었지만 그래도 일 학기 상반기 양육반, 성장반을 수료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온라인이라고 하는 쉽지 않은 매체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선을 다해 가르치신 우리 장로님들과 우리 교육자들을 축복하오니 저들의 수고와 또 눈물과 기도에 아름다운 결실로 맺어지는 모든 양육생들 또 성장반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제 하나님, 달라진 모습과 달라진 인생관과 가치관을 가지고 하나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왜 배워야 하고 왜 알아야 하고 왜 깊이 있는 신앙의 성숙을 이루어야 하는지 주님의 뜻을 분명하게 헤아려서 이전과는 다른 모습으로 가정을 꾸려가게 하시고, 이전과는 다른 모습으로 직장생활하게 하시고, 이전과는 다른 모습으로 세상의 많은 사람들에게 비추어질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모든 훈련생들, 수료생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축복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